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파랑, 파파파 파랑, 파랑.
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반반 액괴섞기 수제 슬라임 반, 문구점 반 준비해봤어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빅치즈 슬라임이에요. 빅치즈 슬라임인데 어쩜 이렇게 다시 만났죠? <laughs> 어제 만나고 오늘 만나고 이러다 정들겠네. <laughs> 정말 이 비주얼만 보면 우린 정이 들어야 하는데 어머나! <laughs> 정말 우린 정이 들 수 없는 걸까요? <laughs> 넣어줄게요. 두 번째는 미니 보틀 치즈 젤리예요. 그래요. <laughs> 제가 원한 건 바로 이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이 찰방함, 이 잔득잔득함, 어쩔? <laughs> 아니, 저는 진짜 빅치즈가 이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하고서는 구입을 한 건데 이 정도는 돼야 치즈 치즈. <laughs> 아, 미안해요. 세 번째 슬라임은 빛나는 하늘 슬라임이에요. 와, 시간이 지났어도 정말 괜찮은 문구점 슬라임이거든요? 진짜 이거는 동영상 이렇게 땡겨보신 분들은 어머? 달파파님, 이건 어디 수제 슬라임이에요? 라고 하시진 않을까요? <laughs> 정말 문구점 슬라임 중에서 애정하는 슬라임이에요. 넣어줄게요. 네 번째는 미사 펄 슬라임. 이거는 이래요. <laughs> 이거는 이런데 대신에 이게 은근 섞기 할 때 넣으면은 색이 곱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사봤는데 사실 이것도 파란색, 분홍색, 주황색, 노란색, 보라색 5가지를 다 샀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요 달파파님, 아니 좀 새로운 것도 보여주셔야 하지 않나요? 미안해요. 저는 중복러예요. 문구점 마지막은 우유병 펄 액체괴물 되겠습니다. 이 우유병 펄 액체괴물은 금색 슬라임 섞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뭐야, 그냥 액괴인데? 맞아요. 이게 그냥 느낌은 평범한 액괴인데 색도 예쁘고 색깔도 다양하고 액괴는 없고. <laughs> 지금 너무 솔직했다. <laughs> 여섯 번째이자 수제 슬라임 첫 번째는 뮤티 슬라임 생일박스의 파란색 슬라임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녹아서 일단 activator를 좀 넣어줄게요. 액티 넣어서 만질 수 있도록 복구했는데 역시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아끼면. 영상 준비하면서 너무 빨리 쓰는 건가? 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 사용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못된 고양이 크림 슬라임이에요. 생각보다 크림 슬라임을 좋아해주셔서 몇 개 더 사왔다가 영상 찍어야지, 달파파야 정신 차려, 영상 찍어야지 를 반복하면서 지금까지 미뤄뒀던 슬라임인데요. 크림 슬라임은 처음에 구입할 때 이거 괜찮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넣어줄게요. 여덟 번째는 펌 슬라임입니다. 과연? 많이 녹았을지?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지난번에 꺼냈던 펌슬라임 슬라임이 많이 녹아서 걱정했는데 이거는 그렇게 많이 녹진 않았어요. 아홉 번째, 열 번째는 워터멜론 슬라임 되겠습니다. 클리어는 좀 꺼낼 때 녹아있어서 이거 만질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원래 워터멜론 슬라임이 살짝 댕댕 짠득 하다 보니까 좀 녹았어도 만지기 너무 좋아요. 넣어줄게요. 아홉 번째, 열 번째 섞어봅시다. 수제랑 문구점 슬라임을 같이 섞는 건 처음이라 과연 어떤 느낌이 될지 굉장히 기대되는데 빠르게 섞어볼게요. 저는 수제가 많이 들어가서 조물, 조물, 조물조물 하면 막 엄청 잘 섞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섞이더라고요. 그래서 글리세린 바로 넣어줄게요. 오늘 글리세린은 반통 정도만 녹여줄게요. 여러분, 여러분, 물을 사용하지 않아도 보이세요? 너무 부드럽죠? 정말 폭신폭신하고 너무너무 짠득짠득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되지? <laughs> 아니, 진심으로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싶을 정도인데 오늘은 이 상태로도 느낌이 너무 좋기 때문에 따로 물은 넣지 않을게요. 흐르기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괜찮죠?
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가실래요? 이미지 변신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이미지 변신의 시작은 헤어 컬러. 간단하지만 완벽하게. 달파 버블버블 컬러 샴푸만 있다면 이미지 변신 오케이. 적당량을 덜어 머리에 버블버블. 초록, 노랑, 파랑, 빨강, 보라. 어떤 색이든 자유롭게. two 컬러의 옴브레도 달파 버블버블 컬러 샴푸만 있다면 어렵지 않아요. 이미지 변신 달파 버블버블 컬러 샴푸가 도와드릴게요. 버블버블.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정말 짠득짠득한 그런 느낌이 됐거든요? 사실 글리세린 넣고 이게 막 으깨지기만 하고 잘 안 섞이길래 오늘 반반 액괴섞기 최초로 망했네 싶었는데 글리세린 하나 넣었을 뿐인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바풍 이렇게 탱탱한 거 보세요, 여러분. 와, 너 뭐니? <laughs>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렇게 꽉까기를 하면 소리가 잘 안 나고 이렇게 올려서 해야 소리가 잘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반반 액괴섞기 문구점 반, 수제 슬라임 반, 파란색 액괴 섞기를 해봤는데요. 생각지도 않게 너무 너무 괜찮아서 진짜 대만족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